이 집회를 통해 가지고 개인이 드러나고 개인의 어떤 그, 어, 어, 명예라든지 그런 걸 위해서 하는지, 아니면 오직 주의 일을 위해서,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지, 이 부분은 금방은 그렇게 뭐 나타날 수도 없고 보여질 수도 없지만은 그걸 그 주님이 원하시는 부분이니까 그걸 믿고 붙잡고 함께 은혜 받고 함께 살아가는 그 이 목표 자체가 뭐 단체 뭐 누구를 그게 아니고 참석하는 내가 살아나자는 거예요. 그래서는 우리가 이 자리에는 나는 배가 불러서 더 이상 필요 없다는 분들은 가능하면 오지 마시고 <laughs> 나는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된다. 지금 내 삶이나 앞으로의 내 모든 삶, 나의 주위의 가정이나 모든 이 삶 속에서 나는 하나님이 나를 만나 주셔야 되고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야만이 나는 답이 있다. 그 간절한 마음, 그, 그 정말 사모하는 갈급한 그 마음이 있는 분들이 그런 은혜의 자리 가운데로 나아갔으면 좋겠다.